안녕하세요, 용케입니다. 2분 넘어왔습니다. 유진우 캐노 크라이. 오늘은 제가 3D 프린터로 뭘 만들었을까요? 여러분, 오버워치 좋아하시죠? 오버워치의 겐지 좋아하시나요? 제가 얼마 전에 겐지의 표창을 3D 프린터로 한번 만들어 봤었어요. 이렇게 만들었었죠. 그리고 제가 오늘 이 겐지의 표창을 개조해서 fidget spinner로 만들었습니다. 바로 요 놈이죠. 이렇게 크기도 더 크고 좀 더 우람하게 튼튼하게 만들었죠. 근데 조금 다른 부분이 있어요. 이쪽 초록색 부분이 좀 다르죠. 혹시 다르게 개조한 이유를 아시는 분? 아시는 분? 네? 네? 혹시 아시는 분은 없나요? 네. 이쪽 부분을 이렇게 개조한 이유는 fidget spinner 이렇게 회전해야 되잖아요. 회전해야 되는데 이쪽 바깥 부분이 약간 무겁게 해줘야 이게 원심력 때문에 더 오래 돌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쪽 부분에 너트를 넣었습니다. 이쪽 초록색 부분에. 최대한 겐지의 표창의 디자인을 훼손하지 않고 만들려고 많이 노력을 했어요. 그래서 굉장히 잘 돌아갑니다. 이쪽 부분 구멍 있잖아요. 이쪽 부분도 베어링을 넣어야 돼서 넓게 만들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제 이 겐지 표창 fidget spinner로 제가 실험을 몇 가지 해볼 겁니다. 과연 이 겐지 표창 fidget spinner가 표창의 역할을 다 할지 실험해 볼게요. 자, 보러 가시죠. 촬영해야 돼. 위에 나와. 방금 나와. 유진노 캐노 쿠라에. 따. 유진노 캐노 쿠라에. 아직도 웃고 있는 게 아주 여유로워. 가만두지 않을 거야. 가만두지 않을 거야. 유진노 캐노 쿠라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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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실히 어린이 대통령이라 그런지 확실히 세네. 하지만 용서할 수 없어. 그냥 용서할 수 없어. 유진노 캐노 쿠라에. 유진노 캐노 쿠라에. 유진노 캐노 쿠라에. 인중에 꽂았어. 인중에 꽂았다고. 드디어 어린이들의 대통령 뽀로로 인중에 꽂았습니다. 확실히 대통령이라 그런지 아직까지 웃고 있네요. 괘씸하게.
2분 넘어갔습니다. 네, 실험 잘 보셨나요? 겐지 fidget spinner를 만들어서 여러가지 실험을 했어요. 일단 첫 번째 실험에서는 겐지 표창으로서의 역할을 잘 할 수 있는지 뽀로로한테 한번 던져봤죠. 근데 뽀로로 인중에 아까 박힌 거 보셨죠? 시원하게 박혔습니다. 뽀로로 인중에 박혔으니까 이 표창으로서의 기능은 충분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 실험에서 돌리는 회전력 시험했죠. 회전력 실험에서 2분 이상 돌아갔으니까 역시 fidget spinner로서의 기능도 합격입니다. 제가 이 겐지 fidget spinner를 만드는데 대략 얼마 정도 들었을 것 같아요? 이거 만드는데 아마 실질적으로 돈 나간 거는 400원 정도 나갔습니다. 왜냐면 이쪽 너트 같은 경우는 다 집에 있는 거 썼고 3D 프린터로 이 프레임은 만들었기 때문에 사실 현금이 나간 건 400원이고요. 뭐 실제로 재료값까지 다 한다면 아무래도 1000원에서 많게는 2000원까지 들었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2000원짜리 치고는 솔직히 가성비는 좋죠. 그래서 저는 만족합니다. 앞으로 저는 3D 프린터로 여러가지 만들어 볼 건데요. 여러분들이 3D 프린터로 만들어 봤으면 하는 거 밑에 댓글로 써주시면 제가 반영해가지고 3D 프린터로 만드니까요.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밑에 나오는 SNS follow 한 번씩만 쫙 해주시고요. 그리고 손가락 운동도 할 겸 밑에 빨간색 버튼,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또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올 거니까요. 항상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